시작할게 얘들아. 집중. 일단 기출 단골 문제인데 봐봐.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할게. 여기는 이 원 P에서 어떤 점을 잡아가지고 이 점 잡아가지고 삼각형을 만든다고 했잖아. 그러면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이 정삼각형을 이렇게 만들게 되는데 중요한 건 높이만 생각할게. 잘 봐. 어떤 정삼각형에서 높이가 작으면 작을수록 넓이도 작아져. 반대로 높이가 크면 클수록 넓이도 커진단 말이야. 정삼각형이니까. 그러면 여기는 이 노란색에서 흰색까지 높이가 제일 짧아지는 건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반지름 빼가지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게 높이가 됐을 때 정삼각형 만들게 되면 넓이가 제일 작겠지. 반대로 중심까지 거리에서 반지름만큼 더해가지고 이 점이 높이 됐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면 제일 큰 정삼각형이 나오겠지. 이렇게 푸는 거야. 그 계산하면 일단 이거 노란색 할 수 있겠지, 가영아.
이거 넓이
할게 얘들아 보자. 그러면 <laughs> x 빼기 y 빼기 4루트 2는 0이다. 이거하고 0,0까지 거리를 구하십시오. D를 구해. 루트 2 되는 거고 0, 0 대입해. 마이너스 4루트 2 되는 거고 4 되겠다. 첫 번째. 그러면 원점까지 거리가 4 되는 거니까 2를 빼주시면 이 높이가 2가 될 겁니다. 그러면 정삼각형은 1대 루트 3대 2 되는 거니까 이 길이는 루트 3분의 2 되는 거고 1대 루트 3대 2 되겠지. 그러면 첫 번째 정삼각형에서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되는 거니까 루트 3분의 4. 최소값이 바로 루트 3분의 4 되겠지. 같은 맥락으로 여기 있는 이 길이에서 중심까지 거리가 4 되는 거고 반지름 2를 더하면 6 되겠지. 높이가 6일 때가 최대값이다. 그러면 1대 루트 3대 2 되는 거니까 루트 3분의 6 되겠죠. 그러면 이거 곱하기 이거 해주면 루트 3분의 36. 이게 바로 최대 넓이 되겠지. 루트 3분의 36. 계산하고 계산하면 되겠지. 됐니, 승희야? 오케이. 자주 나오는 거다, 이거. 얘들아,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런 문제 나오거든? 또 많이 나오는 문제.